요거 일단은 우리 신성검사 여러분들 요거 잘 들어주셔야 돼요. 요번에는 좀 신성검사로서 할 말이 좀 많아요. 광전사로 넘어가면 있어가지고. 어우, 야 근데 이 형님 장비가 일단 전설 변신에 전설 인형이네. 카오스 3렙도 있네. 왕카베, 카오스 3렙에 왕턴, 전설 스킬 3개. 와, 이러면은 뭐 내가 예상하기로는 만약에 광전사로 넘어간다? 대패, 왕대패, 차지까지 다 배울 수 있겠네. 차지가 만약에 전설로 나온다면, 아니면 영웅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중간급대 형님들께 스턴 하나는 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영웅으로 나올 수도 있어. 차지가 70만 개 명코 뭐 그런 식으로. 자, 우선은 우리 신성검사 여러분들, 자, 요 정도 거의 하이 클래스급에 해당하는 전설 인형, 전설 변신의 인형, 게다가 전설템 줄을 말고 있는 형님들이 신성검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을 거예요. 중요한 게 있어. 이 형님이 일단은 카삼을 배우기는 했어 형님들. 근데 이 형님이 지금 현재 전투를 하고 있냐 없냐, 전투에 내가 게임의 취미생활에 있어갖고 전투의 재미를 느끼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약간 다마고치식으로 캐릭 돌려놓고 다이아 캐는 용도로 더 많은 재미를 느끼시는 건지, 그 성향 차이에 따라서 신성검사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뭐 물론 이런 스킬이 아직까지는 찌라시이기는 하지만 도끼 찍는 스킬, 뮨 해제 및 무장 해제, 신성검사 카운터용으로 전사 스킬로 나온다고 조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요게 6월 23일날 찌라시 주신 형님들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24일 컨퍼런스 날 다 나왔어. 7월 8일 신규 전사 클래스 나온다. 신규 서버 나온다. 신규 클래스에 해당하는 변신 목록 추가로 나온다. 다 나왔죠. 게다가 영웅 스킬 합성으로 전설 스킬 제작, 이것도 나왔고, TJ 쿠폰 이거 다 맞췄어 이 형님. 이 형님이 추가로 말했던 게 기사 투사 상향, 인공지능 보이스, 그리고 도끼 날리면은 이속 감소하는 스킬과 도끼 찍는 스킬 뮨과 무장해제. 무장해제하면은 신성검사 왕카베 해제되고요. 기사의 왕카베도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뮨 깨고 카운터 배리어 브레이크 스킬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신성검사에서 전투적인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광전사를 넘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사냥으로 봤을 때는 광전사 자체가 애초에 이 뮨 스킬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넘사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광전사가 나와도 신성검사보다 사냥이 좋을 수가 없어. 뮨이 없어 일단. 이 뮨 하나로 형님들 과금력 1,000만원, 2천만원 정도는 커버칠 수가 있어요. 사냥 최상위 사냥터에서 보면은 다른 캐릭터에 1,000만원, 2천만원 더 써갖고 5만 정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신성검사는 1,000만원, 2천만원 덜 써도 5만 사냥이 쌉 가능. 이 16만짜리 명코 스킬 하나 때문에 이건 안 돼. 이건 쌉인정이야. 그래서 사냥에 조금 다마고치 같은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신 보조님들이 있다면 신성검사 그냥 고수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전투로 보았을 때는 광전사가 확실하게 전투 특화로 나올 것 같아요. 모든 스킬의 지표가 전투 쪽을 다 향해 있어요. 본인의 성향을 잘 파악하셔갖고 광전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 캐릭이 광전사로 바꾼다라고 만약에 판단을 하셨다, 그런 가정으로 보자면 그러면 7비수 당연히 7태풍으로 바꿔야겠죠. 고대신의 도끼는 잘 안 써요 형님들. 반역자의 방패, 오반방 요거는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추가적인 무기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은 뭐 영웅, 악한검 또는 전설 무기 커검이 제일 저렴하죠, 형님들. 전설 무기 커검, 요거 하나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해 주시는 거 추천. 자, 그 다음에 OG2. OG2는 그냥 다, 이거는 그냥 유지입니다. 이거는 전사 입장에서 봤을 때 마방과 스턴 내성과 여러가지 그냥 전사 투구야. 전사 그냥 전용 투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좋은 투구야. 이건 그냥 무조건 유지해야 돼요. 무조건 유지. 5 우구도 이것도 당연히 유지. 팔마요 좋네요. 팔마요. 유지 및 판매 후 구완부. 리덕 때문에, 리덕 1 때문에 구완부.
기리보인.
저는 완부를 좀 많이 추천드릴게요, 형님. 구완부가 그냥 싹 좋아요, 형님. 구완부가 싹 좋습니다. 자, 6짜리는 그냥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7금날은 전사도 찰 수 있습니다. 여기 5금날 추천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7금날은 당연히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격장! 야, 이거는 전사가 무조건 들어야 되는 장갑 중에 하나예요, 형님들. 아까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도끼는 비수에 비해서 명중이 말도 안 되게 낮아요. 비수가 힘 3까지 생각을 하면은 명중이 12야, 12. 고대신의 도끼만 볼게요, 형님들. 고대신의 도끼만 보더라도 도끼는 명중이 진짜 구데기예요. 고대신의 도끼는 명중이 3, 태풍 도끼도 명중 4밖에 안 돼. 쌍수로 들어봤자 명중 8밖에 안 올라가요. 그래서 격장이 거의 필수야, 전사는 진짜로. 그래서 장비는 일단 여기서 끝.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명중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힘이 달려있는 힘 3은 명중 2라고 보시면 돼요, 형님들. 명중 2라고 보시면 돼요. 명중을 또 추가로 올릴 수 있는 애자반지, 이것도 무조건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명중이 중요하기 때문에 추거유 방반과 추거 용반 요런 것도 용반으로 좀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냥만 주구장창 하시는 본주님이실 경우에는 광전사로 바꿀 필요 없이 신성검사를 하셔도 되기 때문에 광전사로 간다라는 거는 전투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용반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형님. 요번에는 축 6 보기를, 잠깐만, 귀걸이가 또 있으신가? 아, 검기푸기가 있는 상태에서 충육보기가 있네. 그러면은 검기푸기 유지하시고 추가 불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수압용으로 갖고 계시면 좋아요, 형님. 그 다음에 신한반은 그대로. 신한반은 그대로. 자, 다음에 도펠목 유지 올. 요 정도면은 요번에 약간 캐릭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해서 투사목 정도 추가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명중이 조금 딸릴 수가 있어서 전투할 때 스턴 내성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어떻게 보면은 족쇄도 괜찮을 수 있어요, 형님. 족쇄 이힘눈 똑같이 이힘눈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고 보면 유지할 게 이 형님은 진짜 많네. 투구도 이미 끝판왕 투구 차고 있고 망토도 거의 끝판왕을 차고 있기 때문에 이 형님은 뭐 따로 바꿀 게 없는데? 아, 각반 7마법 각반 요거는 안으로 바뀌면 유지하거나 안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안으로 안 바뀌어. 안우가 상위 아이템이어가지고 안 바뀌더라고. 7마법 각반이 아마 스탯으로밖에 안 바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안우 각반으로 혹시라도 바꿔준다면 이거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안우 각반 바꾸시면 됩니다, 본주님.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바꾸시면은 조금 가이드가 잡힐 것 같네요. 근데 어디까지나 전투를 위함으로써 전사를 선택하시는 거지, 신성검사 여러분들은 전투도 안 하는데 광전사 선택하면은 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뇌피셜로는 그래요, 형님들. 그래서 신성검사 여러분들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시고, 요런 거 약간 가이드라인 따실 수 있다면, 근데 요건 약간 하이엔드급 장비 세팅이라 약간 하이엔드다 형님들. 이건 진짜로 G2도 있고 우구도 있고 팔마요에다가 심지어 격장도 있고 반방도 있어가지고, 이 형님 같은 경우 조금 돈을 덜 들인다면 악한 검 정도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게 좋고, 악한 검밖에 못 찾잖아 전 무기를, 영웅 무기를. 그쵸? 어? 악양이랑 데모넥스도 있는데? 신성검사 도끼 찰 수 있네요 형님들. 데모넥스 딱 하나. 마족도끼도 있고. 전설 무기를 만약에 구입하실 때는요 형님, 비수나 커검을 구입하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오시안 송검 구하면은 그냥 끝장나요 형님. 요렇게 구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형님들. 7 태풍 태도 태풍 플러스 7 5도 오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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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제 예상이지만 크림슨 볼텍스 플러스 테베카오스 둘 다 디버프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형님들. 7 오시도에 7 태풍 도끼 크림슨 볼텍스 붙겠죠. 요거 크림슨 볼텍스가 붙는 거에 대한 팩트는 말씀을 드릴게요. 야 무슨 태풍 도끼에 크림슨 볼텍스 붙을 것 같지도 않은데 헛소리냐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 그치? 지금도 있을 거야. 내 귀에 들린 게 아니라 내 마음속으로 들렸어요 지금. 요거 팩트는 이렇게 말씀드릴게. 자, 투사의 무기가 있습니다. 피니지에. 투사랜다. 용기사의 무기가 있습니다. 체인소드겠죠? 지금 현재 크림슨 볼텍스를 가지고 있는 chainsword는 뭡니까? 나이트발드 양손검, 악몽의 장구, 마지막 하나 섬멸자의 chainsword. 피니지에서도 섬멸자의 chainsword에는 원래 크림슨 볼텍스가 없어요. 없고 어떤 게 있냐? 플러스 10 마법 발동에 섬멸이 추가가 돼. 요거 잘 기억하세요. 플러스 10 마법 발동에 섬멸 추가. 섬멸자의 chainsword. 요게 앞에 있는 인챈트와 무관하게 마법 발동 weakness로 나왔다가 바뀌어갖고 크림슨 볼텍스로 바뀌었죠. 그쵸? 그렇다면 다시 전사 무기로 가보겠습니다. 저거를 잘 기억하세요. 플러스 10 마법 발동이 있고 나락이 추가가 돼. 그러면 똑같은 맥락으로 당연히 플러스 10이라는 인챈트가 없어지면서 마법 발동 크림슨 볼텍스가 붙는다. 이건 솔직히 뭐 거의 뭐 야 이거 응용력 없으면 안 되지. 그리고 나이트발드 양손검에 그 스턴 적중이 있는 것처럼 대패 적중, 공포 적중이 이렇게 또 추가로 붙어있고, 이거는 거의 뭐 확정이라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니고, 태풍도끼에는 추가로 P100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 타이탄 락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타이탄 락 구간을 조금 올려주는 그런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손에 태풍도끼 들면은 굉장히 좋아요 형님들. 하지만 리니지 M은 디버프에 대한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전설 프리미엄 전설 아이템 오시리스류 무기들이 있기 때문에 태풍도끼 플러스 오시도끼를 들면 크림슨 볼텍스와 테베카오스가 나가지 않을까 둘 다 디버프를 둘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예상을 해보면서 오시무기를 구입하시는 게 좋고, 못해도 7태풍에 플러스 7에서 10 악도 요러면은 Crimson Vortex에 플러스 Disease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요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릴게요, 본조님. 아, 근데 이거 캐릭 너무 좋다. 아까 200방도 넘고, 야, 힘 76이야. 오, INT 찍어놓으셨고, 야, 근데 144네. 내가 뭐 따로 만진 게 없어요, 형님들. 용반 세팅도 아니라 방반 세팅인데, 용반 세팅도 아니라 방반 세팅이고, 야, 그러면은 여기 이 형님 근댐 50이 넘네. 152, 명중 180 이상이. 야, 이거 10층에서 그냥 거의 무한사냥 싹 가능할 수 있겠는데? 9층은 뭐 무한사냥 그냥 돌아갈 것 같고, 이거 세인트스톰 사냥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 MT익이 27. 사냥 때문에 보기를 차고 계셨구나. 어차피 그 물약을 안 빠니까. 아, 요 정도면은 아마 굳어버린 용암지대 스톰으로 잘 봐봐. 나 그 칼질로 안 할게요. 한 방, 두 방, 타클, 스톰. 세 방, 네 방에 죽을 거야 아마. 지금 세 방 때렸어. Nope. 네 방에 안 죽네? 다섯 방에 죽네요. 다섯 방에. 아, 이게 스펠 파워 내가 그 당시 때 62였고, 마뎀은 비슷비슷, 마뎀도 이거보단 높기는 높았어. 맞아. 제가 그때 마니트 찍고 얘네 세 방 컷했거든. 요 정도 캐릭이 INT 신성 검사로 여기서 사냥하잖아요. 혼자서만 주구장창 사냥할 수 있다? 여기서 이렇게 박스 풀 박스 사냥하잖아요. 하루에 드다값으로 따지면은 한 8상자에서 12상자 깝니다. 그 정도면은 일반 격수들이 5만 올라가갖고 풀 사냥하는 것과 같은 이치로 필드 사냥인데, 요런 거 이용해갖고 5만 10층 5시 폭젠방, 아니면은 5만 9층 5시 10시 폭젠방, 아니면 이썸 폭젠 자리들에서 혼자 사냥하면은 신성검사 사냥속도 따라올 수 있는 클래스가 아무도 없어. 얘는 MP 소모값이 20밖에 안 돼. 법사 파톰은 굉장히 큽니다. MT이 안 따라가요. 계속 쓰면. 얘는 무한으로 쓸 수 있어요. 무한으로. 아유 형님 캐릭 구경 잘했고요. 요거 카톡으로 보내드렸으니까 만약에 광전사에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고민이 되신다면은 조금 해안으로서 좀 다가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형님.